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이 직업이 있는 게 어디예요? <laughs> 직장이 직장이 있는
<laughs> 이건 뭐죠?
어, 음, 이제 취업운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음, 음,
어, 여자분은 사십삼 세예요.
음, 음,
그리고 계속 이제 엔터 쪽에서 꾸준하게 이렇게 커리어를 계속 쌓아왔고요.
음,
근데 약간 좀 한 이 년 전에 나 다니던 직장을 그만뒀어요.
음. 왜요?
음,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 이 년 전에 좀 네네.
음,
이 년 전에 직장을 그만둬서 네네.
마흔 하나에?
근데 그 후에 이제 프로젝트로 이제 간간히 일을 했는데 이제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딱 그 어디에 정착을 못하고 취업이 안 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프로젝트로 뭐 삼 개월 뭐 요런 식, 한 오 개월 요런 식으로는 일을 몇 번 했는데 직장이 없으니까 이제 계속 불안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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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사주를 봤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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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사주를 봤더니 내년 초에 뭐 이, 삼월에 어, 무슨 이렇게 취업이 된다고 하는데 정말로 취업이 될 수 있을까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이 질문에 그 베이스에 깔리는 그 느낌은 뭐예요?
네, 네, 네. 저는 불안함, 안 될 것 같은데 그 불안함이 좀 느껴졌어요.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냐, 이게 뭐냐면, 과연 내가 뭐라고 얘기해 주면 믿을까?
네, 음,
그쵸? 사주에 이미 답을 버-, 받은 거잖아, 이 사람은 사주로.
네, 네, 네.
근데 여기다 왜 물어봐요?
불안하니까.
못 믿겠어서 그러지, 기본은.
네, 네.
그럼 내가 뭐라고 얘기를 해주면 들을까?
음, 음,
그 신뢰가 있어요?
아니, 그거지. <laughs> 근데, 음, 뭐,
<laughs> 왜요? 그냥 확증 편향, 이제 계속 나한테 듣기 좋은 얘기 듣고 싶은 거잖아, 이거.
네, 음, 음.
아닌가?
이제 불안하고, 그러니까 계속 이제 지원을 한대요.
응.
계속 플랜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게 뭔가 딱 자꾸 안 되고, 그러, 그리고 이제 본인이 갈 수 있는, 이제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그런 것도 별로 이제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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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면 신입사원이라든지, 한 대리급, 뭐 경력 오 년 차 미만의 그런 것들은 자리는 굉장히 많이, 본인은 많이 나오는데, 이게 경력이 이제 십 년 이상 되고, 이제 어떤 한 부서를 책임져야 되고 그러한 것들은 되게 힘들게 나오는 거죠.
그쵸. 당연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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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드물게 나오고, 네.
당연하죠. 왜냐면 그 사람들이 그만둘 이유가 사실 많지 않거든.
음,
그쵸. 그 사람들은 이제 안정적인 직장인 거고, 나름 애 잘 크고 있고, 근데 굳이 그걸 그만두고 나올 이유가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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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설사 그리고 또 그 사람이 그만두다고 치자.
네.
그러면 그 사람을 뽑, 그 경력직에 그 사람을 뽑을까?
그, 네, 외부 승진을 많이 시키죠.
내부 승진시키겠지, 당연히.
네, 네, 네. 음, 음,
그럼 당연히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그 특정 직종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요 나이 때의 그 남녀를 불문한 사람들의 다 이야기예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남자 나이 마흔일 때 이직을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게 그래서 그래요.
음, 네,
여자도 마찬가지. 여자는 더 힘들지.
자, 한 명의 여자를, 한 명의 자리가 있어요. 이거 남자를 뽑겠어요? 여자를 뽑겠어요?
<laughs> 보통 남자를 많이 뽑죠.
어, 왜죠?
네. 남자는 좀 가정을, 그러니까 결혼했다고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가장이니까, 그러니까 똑같은, 음, 또 두세 명, 세 명, 네, 네, 세네 명, 어, 어, 어.
응. 몇 명을 먹여 살리는 거예요? 네 명. 사 인 가구니까, 기본.
네.
왜? <laughs> 디폴트 사 인 아니에요?
세 명. <laughs> 맞아요. 사- 근데 요즘에는 뭐, 세, 삼, 사 명.
응. 아, 그러니까 사요.
네, 삼, <laughs> 네, 네.
그 사 인 가구 일단 아직도 사 인 가구 기본으로 잡아요.
맞아요.
그냥 지금 단독 가구 얼마나 많다고 해도 일단 기본 사 인 가구를 가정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네.
그거는 기본이니까.
음, 네.
근데 여자를 고용한다는 거는 몇 명을 먹여 살리는 거예요?
여자는?
한 명이죠. 네. 아니면 사 인 가구에 하나니까 이건 의미가 없어져 버리고.
네. 음, 음,
그쵸? 그, 이거, 이게 사회의 약속이에요. 사회적 약속.
좀, 네.
음, 이거는, 이거는, 이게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냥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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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거는 사회적 약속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음, 음,
그거는. 그러니까 애시당초에 대리보다 부장의 돈을 더 많이 받는 이유는 뭐예요?
음. 부장이 딸린 식구가 많아서.
어, 딸린 식구가 많아서요. 그게 사회적 약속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기로, 그러니까 생애, 총 생애 수입을 일정하게 고정시켜 놓고 그거를 대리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받는데 조금 더 위쪽에 더 많이 필요하니까 여기서 좀 줄여받고 대리 때 좀 줄여받고 그 부장 때 좀 많이 받겠다로, 이게 사회적 약속이에요, 그냥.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벗어나기가 좀 쉽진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이 상담을 받았을 때 제일 먼저 걸리는 건 저 사주상 내년에 취업이 된다는 걸 들었는데도 이걸 왜 물어볼까? 이 불안감 내지는 신뢰하지 않음, 이거가 제일 먼저 들어오고요.
음.
두 번째는 사십사 세 여성 이분이 자기 분야에서 취업할 수 있을까? 왜요?
그러니까
이 여기서 취업 내년에 된다는 게 자기 분야에 취업된다는 얘기예요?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되게. 네, 네.
하고 싶어 하는 건데 그게 사주에서 나온 얘기가 그거냐 이거지.
그건 잘.
그러니까 뭐냐면 어떤 느낌이냐면, 어, 그때쯤 되면 내년 고맘때쯤 되면 그 여자분이, 여자분이 자기 눈높이를 그 정도까지 낮출 수 있다는 거 아닌가?
네, 네. 음, 음.
지금은 아닐지언정.
근데 지금이 구월이잖아요.
음,
그러면 사실 내년 유월이면은 별로 한 육 개월?
음, 음, 음.
뭐 그 정도밖에 안 남은 건데 쉽게 변할까요?
쉽게 안 변하면 어떡하지?
네. <laughs> 네, 네, 네.
안 변하면 어떡하지? 나는 안 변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음, 네.
아닌가? 그냥 안 변하면 그냥 이 상태로 가는 거 아닌가?
네. 음, 네.
뭐 그냥 정말로 이게 어, 뭐 되게 하, 그 사주상의 이야기로 운이 좋아서 이거밖에 안 되잖아.
네.
그냥 쉽지 않지 않을까?
내년, 내년 되면은, 그러니까 올해 코로나가 이게 정리가 되고 내년 되면은 정부 쪽에서 이렇게 그 문화산업 쪽에 엄청나게 지원해서 사람을 좀 뽑을래나?
음, 네. 음.
경단녀 뽑아서 뭐 이렇게?
지, 지금도 사실은 지원금 같은 게 있어서 무슨 이렇게 한시적으로 뭐 한다는 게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또 이제 그러니까 한시, 예, 한시적이고 그런데 또 경력이 없는 친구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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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시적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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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액이 많지가 금액이 많지가 않으니까 거의 신입사원 그, 그 일, 이 년 안에 있는 그 정도의 금액이 나오는 거지 거기서 막 지원금이 대폭으로 나오는 게 인건비로 써야 되는 지원금이 나오고 있긴 하대요.
신진 세력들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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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건 아직 애, 애기 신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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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큰 문제죠, 뭐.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까요? 일 번.
네. 일 번. 아, <laughs> 아까 하이로판트를 해서 어, 너무 전통을 고수하는 그래서 저는 이걸 딱 어, 너무 그 해왔던 분야를 고수하고 있진 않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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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너무 고집스럽게.
음, 고집스럽게 해도 되고요.
네,
어, 하이로펀트 역방향일 때 좀 이렇게 뒤틀어지면 어떻게 되죠?
네. 불, 이게 비리에 연루된, 네, 네.
음? 비리죠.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돈을 써요?
아니지.
<laughs> 인맥, <laughs> 인맥?
<laughs> 요즘에는 돈 쓰면 좀 피곤해지고 인맥은 해볼만 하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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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렇지 않을까? 아는 사람, 뭐 기관에 있는 사람이라던가 이렇게 인맥으로 들어가면 어떻게든 좀 부벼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네. 음, 음. 본인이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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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인맥을 통해서. 음, 네.
또, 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도움을 받으면 좋을 것 같다.
근데 네, 그렇죠. 네, 네, 네.
내지는 뭐, 이전에 있었던 회사, 뭐, 내지는 이전에 있던 기관, 뭐, 이런 것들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하지 않을까?
음,
이 생각도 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방해하고 있는 건 뭐죠?
어, 이게 너무 신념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너무 <laughs> 지금 그 제가 봤을 때는 그 약간 엔터 업계에 계속 있겠다.
그쵸. 이 사람의 신념 뭐예요, 지금? 음, 음.
그 그 분야를 네.
떨어나, 벗어나면 어떻게 돼요?
그거는 그럼 벗어나는 걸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거죠.
벗어나는 순간 노비스죠, 그냥.
네.
그냥, 그냥 시작하는 애기, 아까 얘기했던 그 느낌으로 가는 거라서 이게 나는 문제라고 보는데, 저는 첫 번째는 일단 분야의 문제도 있지만 내 경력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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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는 이 정도 이하로는 안 가, 이런 거.
음, 네.
그러면은 뭐 계속 못 가는 거지, 뭐 이렇게 되는 거라서 요거는 좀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금으로서는 썩 좋은 답은 아닌 것 같아서요.
썩 좋은 답이 없고.
그러니까 그 답은 아니라는 거죠.
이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게 썩 좋은 답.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다른 쪽으로 좀 생각을 해보는 게 다른 분야도 좋고 아니면은 조금 더 경력을 낮춰서 가는 것도 생각을 해보는 게 좋지 않겠느냐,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만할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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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삼 번 어때요?
어, 지금 고집을 이게 좀 너무 고집을 부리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너무 고집을 부리고 있는 거죠.
네.
음, 강한, 그러니까 일 번하고 삼 번 보면 어때요?
네. 네.
사람이
어, 고집스럽다.
네, 딱딱하죠.
아, 네.
어, 그러니까 아 뭐랄까 고집스러움의 딱딱함을 넘어서서 막 좀 질긴 느낌이
음, 음,
나죠.
네.
음, 이러면은 좀 피곤해지죠. 근데 내가 뭐 어떤 한 분야에 살고 있고 그거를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 이래도 되는데 그게 아닌 상황이니까 에이, 참 안타깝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어, 이게 음, 아주 느린 진전.
사 번. 진전이 없다죠 뭐.
진전이 없다.
어.
네.
정방일 때 조금 느리지만 그래도 진전 있는, 조금씩 조금씩 그래도 흘러가는 이 느낌이라서 그나마 좀 나은데 지금으로서는 그냥 막힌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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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진전이 안 되는 이라고 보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네.
현재 어때요?
현재 뭔가 의욕은 좀 생겼어요.
음, 음,
뭔가 시작하고 싶다. 뭔가 좀, 이게 좀, 어, 네.
음.
그런, 네.
나 의욕이 생기다라기보다는 이게 뭔가 시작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그 time shift를 지금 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음, 네.
왜냐면 여기 이 카드가 얘기하는 시점이 지금이냐 이거죠.
네. 음, 뭐, 이게, 이게 만약에 일 년으로 봤었을 때는요.
음.
어, 이게 한 뭐 이, 삼, 이, 사 개월 정도의 그런 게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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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근데 이거는 질문을 잘 봐봐요.
네.
어때요?
내년에 취업이 된다고 하는데 잘 될까요?
네, 그러면 여기를 내년 그 이월 그 time shift를 해서 잡아주면 어떻겠냐는 거죠.
네네. 네. 음, 네.
그것도 괜찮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사, 오, 육 번은 항상 고정된 timetable이 아니에요.
네.
이거는 변동이 가능하고요.
아, 네네. 네.
제가 보기엔 이건 여기가 내년에 취업이 잘 될까요?
네.
물어본 거니까 이 현재 시점을 내년 그 시점으로 보는 게 난 조금 더 설득력 있다고 봐요.
네. 음, 음, 음,
그러면 그 전까지는 되게 안 풀리다가 내년에 그 시점 됐을 때 취업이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근데 풀이잖아요. 어떤 느낌이에요?
네. 이 비기너.
네, 새로운 시, 새로운 분야로 갔거나 아니면 내가 경력을 많이 깎고서 들어갔거나 급여를 깎고 들어갔거나 뭐 이런 느낌으로 보는 게 조금 더 설득력이 있다고 보는 거죠.
완전히 시작. 네. 네. 음, 네. 음, 음, 네네. 음, 음.
그러면 미래가 어떻게 끝나요?
아, 좀 고민이 많다.
걱정이 많은 거죠.
아, 네.
네, 아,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네.
이걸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네.
이 생각이 계속 드는 거죠.
음, 음,
네, 되게 아, 뭐 있을 수 있는 고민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지 않을까? 음, 내가 경력이 이 정도였고 내가 돈을 이만큼 벌었는데 지금 이제 와서 이렇게 줄여가지고 내가 이걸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돼?
음, 네. 네. 음, 음,
내가? 이 생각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처럼 보이거든요.
네. 네.
근데 나는 할 만한 고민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그리고 미래를 생각하면 어쩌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걸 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
낫죠. 네, 네.
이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네.
구 번, 칠 번 어때요?
어, 이게 믿을 만한 사람이 있다.
음, 비빌 언덕이 있다.
있다.
야, 어, 어서 아니 보던 카드랑 같이 겹치죠 지금?
어서 음, 어디요? 여기 일 번 하이로판트.
그쵸. 하이로펀트라고 칠 번하고 보면 어, 이 사람 뭐 무슨 아는 사람 있는 거 아니야?
네. 네. 음, 네.
이 느낌이 좀 들어요.
네.
그렇지 않나?
음.
누구 아는 사람 있나요?
이쪽으로 여태까지 경력이 있으니까 아는 사람은 있는데,
<laughs> 네. 아쉬운 소리 하기 싫은 건가 그냥?
그리고 또 요즘 전반적인 상황이 썩 좋지는 않고, 네.
음, 음, 음. 그, 또 일단은 음,
그리고 또 뭐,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말하, 말하는 약간 조금 좋은 조직, 그 이제 공공기관 쪽으로 가자고 하면은 그런 데서는 다 이제 외부, 그러니까 블라인드거든요, 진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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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정보는 줄 수 있지만 다 블라인드고 그 면접하시는 분들을 다 외부에서 초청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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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점수를 내는 게 이 예전처럼 예전처럼 그게 아니에요.
쉽지 않죠. <laughs> 쉽지 않아.
네네.
근데 음, 뭐랄까 그 직권으로 작은 업, 뭐 이렇게 프로젝트 하나 띄워주고 이런 건 가능하지 않을까? 안 되나 그것도?
그런 것도 되게 힘들어요.
아, 힘들죠.
네, 힘들어요, 진짜로.
예. 참 좋은 세상이에요.
네, 힘들어요, 진짜로.
<laughs> 예.
왜냐면은 이게 뭔가 감사에서 한번 걸리면은 자기의 그게 딱 나, 나 그런 거를 갖다가 그- 어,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내 목숨 걸고 하는 거니까. 음, 네.
요즘엔 특히 감사가 음, 네,
네. 좋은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일 번하고 칠 번을 보면 그래도 정보를 줄 만한 사람들 혹은 뭐 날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 뭐 이렇게 뭐 굳이 내가 거절할 이유가 없죠.
네, 음, 사람들이 네, 없어요.
예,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남들 보기엔 어때요?
음, 어, 변화에 대한 시작이다.
예, 이거 Fool하고 붙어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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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뭔가 좀 다른 방법도 찾아봐. 그거 말고 다른 분야도 있을 거야. 뭐 그러니까 그래서 엔터를 한다. 예를, 예를 들어서 아주 쉽게 설명할게요.
네,
엔터를 한다고 치자고요. 그럼 엔터를 해.
음,
그러면 계속 그걸 할 게 아니라 그러면은 약간 뭐 요즘에 왜 일 인 크리에이터를 위한 강의 이런 형태로 뒤집을 수도 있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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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뭐, 모르겠어요. 어떤 분야인지는. 근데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런 거를 계속 우리 낮에 하는 것도 사실은 일 인 크리에이터를 위한 어떤 정부 지원 시책 중에 일부로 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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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식으로 뭔가 계속 도전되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 정부가 이렇게 하자고 하는 것들도 있고. 그런 쪽으로 이렇게 좀 돌려서라도 가보면 좀 좋은 게 있지 않을까?
음, 음, 네네, 네,
이 생각이 좀 들어요. 일 번하고, 아니, 그러니까 팔 번하고 오 번하고 보면 그런 식의 두 개 보면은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지점이 생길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 <laughs> 네. 이제 그러니까 이게 좀 뭔가 다른 쪽으로 지금까지 해왔던 거 말고 다른 쪽에 이것도 완전히 변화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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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히로푸진이 여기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이건 또, 어, 더 풀이고 시작하는 거고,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까지 해왔던 거 말고 또 다른 쪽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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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이거,
근데 그게 일 번이랑 칠 번을 보면 완전 뚱 떨어진 건 아닌 거죠.
네. 음,
같은 분야의 다른 지점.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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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엔터의, 그러니까 가수야. 그럼 다른 지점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 연기를 한다?
아니지. 보컬 트레이닝 한다던가.
음, 네네, 네.
어때요? 같은 지점에 다른 방향이죠. 어. 연기도 마찬가지. 연기한다고 연기 가르치는 거.
음,
내지는 뭐 아니면 연기를 한다면 이제 여, 여, 어, 뭐 영화 감독이다.
음. 음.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이제 뭐 비평가 쪽 가던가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음. 네, 네.
아니면 영화 관련 산업에 일단 좀 뛰어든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들은 좀 있다는 거죠.
음.
됐죠? 칠 번, 아니 구 번.
두려워하는 게 이게 정당, 공평하지 않은, 공정하지 않은 거?
음. 음, 공정하지 않을까봐.
하지 않을까 봐. 네.
이 사람은 그 바라는 게 뭐예요?
공정한 걸 바라는 거예요.
공정하길 바라죠.
네.
이 사람은 철저하게 공정하길 바랄 거예요.
네.
근데 문제가 뭐예요?
음, 사회가 공정하지 않다는 거?
아니지.
그럼요.
어, 그 자리가 나만 하지 않았다는 거지.
어, 네.
그쵸? 이 사람은 자기 경력이 있고 거기에 합당한, 나는 이 정도 경력이 있으니까 이 정도 돈을 받는 게 나는 공정해, 합당하잖아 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네네. 음, 음, 네.
주장이 이상한가?
아니요.
음, 합당해요.
네.
근데 문제가 뭐예요?
그런 자리가 없다는 없다는 거.
그런 자리가 없다는 거예요. 네.
네네.
이게 닫힌 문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그런 게 이제 문제인 거죠.
음,
그러니까 옛날에는 백 명이 열심히 공부를 했어.
음,
그러면 열 명은 뭐 원하는 직장에 가거나 되게 좋은 직장에 갔어요.
네.
근데 지금은
그렇지 못해요.
한 명도 가기 어려운 상태.
네. 네.
여기서 이제 노력을 해가지고 네가 원하는 거 얻어야지라고 얘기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음, 네.
옛날만큼 그렇게 좋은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닫힌 문이거든요.
네.
이게 어려워졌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구급 공무원 아무도 안 봤잖아, 시험. 근데 지금은 막 정말 서울, 인서울 애들 막 열심히 힘들어가지고 공부하잖아요.
열심히 <laughs> 네. 네. 네.
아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당하냐, 이분, 이 사람의 정당한 평가를 받고자 하는 게 뭐 문제가 있느냐, 그렇게 보진 않아요.
음, 네. 음,
근데 문제는 세상이 그렇지 않다는 거지.
네네.
불공정한 건가?
뭐 세상이 다 그렇죠. 뭐 세상이 공평할 순 없잖아요.
음, 네.
<laughs> 그렇지 않나?
아니요, 공평한 거예요. 공평한 건데 그러니까 안 맞는 거지 그냥.
네, 네.
자, 결국은 월드 어떻게 끝나요?
아, 좀 뭔가 불완전. 이게 월드가 월드 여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아, 조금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그래도 거기에 만족해야 된다.
음, 음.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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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성했다 치자.
완성했다 치자죠.
거기가 네.
예. 그러니까 불만족스러운 직장을 얻게 될 것이다. 이게 결론인 것 같아요. 근데 나쁘냐?
아니, 취업을 한다는 게 지금 <laughs> 네.
음. 뭐 지금 입장이면 적당한 단어는 언감생심이겠죠.
음, 음, 네.
어, 이 정도면 어디야? 그게 어디야? 어, 이런 느낌인 건데, 근데 딱히 내가 만족스러울 만하냐?
그건 아니다.
아, 그건 많이 멀죠. 많이 거리가 좀 있을 것 같죠.
네.
풀에서 연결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막 계약직이거나 임시직이거나 이럴 가능성도 있고, 그나마 이렇게 안 잘리면 다행이야, 뭐 이런 느낌이라서 이거는 되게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아,
그래도 그냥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뭔가 더 기회를, 그러니까 연속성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좀, 좀 단절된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잘릴 거냐?
네.
혹은 뭐 그만 일시 임시직으로 하다가 그만둘 거냐?
음, 네.
혹은 뭐 회사에서 자를 거냐? 이 느낌은 어때요?
네. 저는 그렇게는 안 봐요.
음, 그렇지 않죠.
그냥, 네네.
음.
그냥 본인이 굉장히 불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어, 네, 예, 예.
되게 고민하고, 네. 네.
불만족스럽지만 꾸준히 갈 수 있는. 그 이런 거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네네.
음, 음.
불만족스럽지만 꾸준히 갈 수 있는 어떤 게 있을까요?
무기계약직.
아, 어, 무기계약직도 그, 주- 그럼 정직원이 무기계약직은 정년이 보장된 거잖아요.
급여가 안 오르죠.
아, 아 정직원만큼.
정직원만큼 급여가 오르지 않죠.
그래도 급여는 오르, 올라요.
그러니까 그게 그만큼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어, 그쵸.
네, 출발점이 다르죠. 예. 네네.
그게 무기계약직.
음,
그 때려치겠냐 이거지. 어때요?
아니죠.
아, 그러면 이분은 그럼 나중에 무기계약직 했다가 그럼 정직원으로 올라갈 수 있을까?
네, 네. 네, 네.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네네네.
네, 나 이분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최대한의, 그러니까 그나마도 되게 장밋빛 미래가 내가 보기엔 무기계약직처럼 보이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음,
안타깝죠? 근데 뭐 어떻게 보자면 그게 어디야 느낌이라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네네. 이 직업이 있는 게 어디예요? <laughs> 직장이 직장이 있는 그리고 분야도 그러니까 만약에 그 만약에 계속 해왔던 분야라면은 지금 마흔삼 세에서 그 어떤 분야에서 다시 재취업이 되고 갈 수 있다라는 건 대단해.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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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십삼 세면 일단 기본 이십 년이죠?
네, 네.
이십 년. 아, 정말 짧지 않은 기간인데 참 어떤 삶을 살아야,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정말 <laughs> 많이 고민을 하게 되죠.
그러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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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결국은 아, 그냥 살아야지 뭐.
음.
어쩔 수 없지.
Waves of water splashing in the wind.